자, Harry took the entrance exam for the university. 자, 해리는 입학 시험을 치렀습니다. 그 대학을 위해. 어떤 대학인데? He want to study. 그가 공부하기를 원하는 대학. 답은 따져보자. 자, 그는 주어야. 어, 자, 동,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붙으면 연결해가지고 뒤에 거 기준으로 봐도 된다 그랬죠? 어, 근데 그냥 저기 뭐야, 이렇게 나눠줘 볼게. 여러분들 편하게. 자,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해 불안 완전해 불완전해요. 음. 요거만 완전한데 근데 또 생각해야 돼. study, study에 study에 지금 목적어가 있어 없어? 없어 보인단 말이야. 근데 생각해봐. 대학을 공부해? 스터디의 목적어가 university가 될 수 있을까? 얘가 선행사야. 어. 안 되겠지. 무슨 공부, 그 학과목을 공부하는 거지 대학을 왜 공부해? 그죠? 그래서 얘는 이 스터디가 여기에서는 일형식으로 쓰였어. 그래서 이 to부정사도 완전한 거예요. 그래서 답은 where이 되는 거야. 그래서 관계대명사 문제일 때 헷갈리면 자기가 생각하기에 어 대부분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헷갈려. 어 목적어가 없네. 한번 선행사를 목적어 자리에 넣어보자. 아, 말이 안 되는구나. 그러면은 그거 그러면은 그거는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혹은 관계부사가 답이 되겠지. 어. 복습하는 요령이다라고 우리 오 탄에서 배웠어요.